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에, 김수영의 미술교실하고 배호티비에서 가끔가다 이제 특집으로 어, 추억의 소야곡, 그 옛날 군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좀 독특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제가 늘 얘기했지만 삼십사 개월 열을 했다고 그랬잖아요. 천사십 일 동안 군대 생활했습니다. 에, 천구백칠십이 년 이월 이십이일 군번 일이삼사사일팔공. 아주 꼰대죠 뭐. <laughs> 그래요. 하여튼 저 옛날 군대 이야기를 어, 다시 한번 해볼 테니까 에, 저하고 비슷한 연배는 그 옛날의 추억을 생각하시고요. 또 요즘에 젊은이들은 아, 그 옛날 할배들은 저렇게 또 군대 생활 저렇게 했구나 하고 어, 생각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삼십사 개월 열을 했으니까 거의 삼 년이죠. 삼 년 동안 예, 군대 생활을 했는데 요즘에는 예, 십팔 개월이라면서요. 어이구야. 뭐 군대 얘기로 거꾸로 매달아 놔도 십팔 개월 못 참겠어요. 그런데 군대에서는요, 가끔가다 젊은 청춘들이 피가 끓는, 예, 그런 열기와, 어, 열정 내지는, 예, 그런 청춘의 그 가장 힘센 시절이었기 때문에 감정도 풍부하고 때로는, 예, 역한, 예, 행동을 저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에, 군대에서 영창에도 근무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군대에 있었던 가장 큰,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총기 사건 다섯 가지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에, 정확하게 국방부에서 발표한, 에, 기록입니다. 자, 그 첫 번째, 첫 번째가 아니라 다섯 번째.
최고의 군 총기 사고예요. 이천십오 년 강남구 내곡동 예비군 훈련장에서 사격 연습에 하잖아요, 예비군들이. 근데 거기서 어떤 놈이 하나 튀어나와가지고 사격 연습하고 있는데 글쎄 실탄을 줄 거, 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다섯 발을 줬던가 모르겠어요. 우리는 있을 때 한 발 주고 한 발 주고 이랬었는데 그때는 어떻게 예비군들한테 다섯 발을 총을 그 저기 뭐요 어 실, 실탄을 다섯 발을 주고서 그 뭐라 그러나 탄창에다 집어넣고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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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했는데 이 사람도 다섯 발을 줬는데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그 누워있는 병사들 있잖아요. 그 사선을 향해서 이 총을 대고 있는데 거기서 다섯 명한테 쐈어. 그래가지고 세 명이 죽고 두 명이 부, 부상을 입었어요. 천구백, 이천십오 년 불과 오 년 전에 그런 사고가 났어. 참 이 총기 사고는요, 예, 군대에서 가장 큰 사고거든요. 근데 총이 탄 사격 연습할 때는 굉장히 엄격하게 그 저 군기를 잡는데 어째 예비군 훈련장에서 이런 사건이 났는가 모르겠어요. 이거는 리얼 팩트, 정확한 기록입니다. 자, 네 번째, 이천십일 년 해병 이사단에서 김상병이라는 사람이 총기를 난사해가지고 네 명이 사망하고 부상이 두 명 있었어요. 어, 왜 저기 뭐 해병 이사단 저기 김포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서 신문에 크게 났던 걸로 저도 생각이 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십이 사단에서 임병장이라는 사람이 내무반에서 들이다 갈긴 거예요. 그 실탄이 어디서 났는지 모르지만 물론 전방의 경우에 이제 실탄을 주긴 하는데 소대장이 아주 관리를 철저하게 하는데 어떻게 이런 사고가 나는가. 사망 다섯 명, 부상 아홉 명, 이천십사 년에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 번째하고 첫 번째는 이제 이 부에서 말씀드릴게요. 왜 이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어, 저도 칠십삼 년도 이월에 입대를 해가지고 칠십오 년 십이월 말에 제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뭐 무난, 무난하게 이제 저같이 예, 모범 사병인 경우에 그냥 그 근무를 아주 착실히 하고 또 모든 행동을 모범을 보이는 그런 사병이 있었는가 하면은 때로는 가다 획가닥 하는 그런 병사가 있었습니다. 물론 헌병대라서요. 제가 깜빵에도 근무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헌병대들이 깜빵에 더 제일 많이 옵니다. 왜냐면은 어, 헌병에서 군기가 세잖아요. 그리고 어, 헌병 중대장은 이 헌병 뭐, 뭐 굳이 뭐 서류 작성 안 해도 그냥 예, 삼 일 보내 그러면 그냥 영창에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 중대장의 기록은 이 그 뭐야 병영 기록부에 기록은 안 해놨습니다. 그건 그 자기 부하들에 대한 예의겠죠. 근데 이제 우리 부대는 에, 술을 못 먹었습니다. 어, 다른 부대 가령 에, 공병대들은 아주 그냥 심한 노동을 하면요, 저녁에 막걸리를 먹이고 그리고 자라고 그런답니다. 근데 우리는 뭐 막걸리는커녕 술이라고는 피엑스에도 술을 안 팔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끔가다 외박 같아서 뭐 저기 아니면 그 저기 뭐야 고참들은 에, 시내 나가가지고 그냥 이 술집에서 좀 한 잔 있지 꼬프 하고서 어, 부대 몰래 들어오고 얼굴 뽀얗게 가지고 들어오고 그러는데, 중대장 없을 때 일요일인 경우에 이제 가끔 그러긴 하는데, 근데 가끔 가다가 이제 중대장 아니면 대대장이 부대 회식을 할 때가 있어요. 근데 부대 회식을 할 때, 예, 그때는 이제 막걸리를 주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오락에도 군기가 있다 하고 이제 합창을 해요. 또 우리는 헌병대입니다. 군기를 지키는 모범 병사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합창을 해요. 그러고서 이제 그 뭐 단체도 단체 노래도 하고 개인도 노래 자랑도 하고, 가끔가다 이제 그 워커힐에 있던 그 가수 출신 나와가지고 그냥 당시 유행하던 에, 뭐 이별인가 패티김의 노래 이별, 또 뭐 그냥 그런 노래를 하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즐거워. 왜냐면은 예, 오락 시간은 항상 즐겁잖아요. 그 학교 다닐 때도 공부하다 보면 선생님 오늘은 오락 시간 좀 해요 이러면 선생님이 마지못해서 그냥 어, 그래 알았어, 오늘은 그냥 오락 시간으로 한 시간 채우자 이래가지고 하기도 하는데, 군대에서 오락 시간은 얼마나 즐겁겠어요. 그 살벌한 군대 내에서 그랬는데 그날 어, 회식을 했어요. 진짜 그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밖에 그 회식을 안 해줘요. 특별히 뭐 무슨 저 대대장의 기분이 좋다거나 아니면 그 부대에서 큰, 에, 참 기쁨이 있는 그런 날인 경우에 이제 그런 회식을 하는데, 그날 회식을 하고 다 잤어요. 잤는데 어, 아홉 시가 원래 저기 뭐야 그 군인들은 당시에 일석점호를 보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내무반에 들어가 가지고 어, 그동안 그 병사들의 그 고통 내지는 무슨 사고가 없는가, 또 아픈 사람은 없는가, 아니면 또 어, 군기가 빠진 놈들이 없는가, 또 그리고 외박 외출한 놈들이 없는가, 몰래 빠져나간 놈들이 없는가 이런 걸 확인하는데, 그날은 그렇게 하고서 잤어요. 아, 저기 이 일석 점호를 안 보고 그냥 취침 점호라는 게 있거든요. 누워서 그냥 자면서 사람 머리 숫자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일동 취침 이러면, 이러면 전부 다 그냥 잠 자는 거거든요. 그 저기 뭐 불침번만 빼놓고. 근데 막걸리를 먹었으니까 불침번도 졸릴 거 아니에요. 그냥 자버렸어. 그런데 일병 하나가 그놈의 자식이 글쎄 자다가 말고 슬며시 일어나가지고 어, 왜 병사들한테 그 저기 뭐 대검 하나씩 주잖아요. 대검을 들고 술을 이빠이 먹은 기분에 탈영을 한 거예요. 헌병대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철조망, 철조망이 아니라 정문 쪽으로 나간 거예요. 나가가지고 어디로 갔느냐? 우리 그 사령부 내에서는요, 삼군 사령부 용인에 있었거든요. 뭐 이건 뭐, 뭐 오십 년 전 이야기니까 뭐, 뭐 저 군, 군대 그거 비밀도 아니지 뭐. 우리 헌병대 옆에 에, 보안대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저 여군 부대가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저기 뭐야 그 이 뭐지 통신 부대가 있었고, 그 다음에 그놈의 뭐 무슨 무슨 부대가 또 있었는데, 우리는 여군 부대하고 보안대하고 헌병대가 같이 있었어요. 그러는데 걔가 대검을 들고, 야, 나보다 쫄병이에요 걔가. 나는 그때 상병쯤 됐을 텐데 걔가 일등병인데 겁없이 글쎄 대검을 들고 여군 부대로 들어간 거예요. 여군 부대 정문에 있는데도 저기 뭐야 그 병사들이 지키고 있는데도 그냥 대검을 들고 여군 중대장실로 간 거예요. 중대장실에 가 취침하고 있는 여군 대위를 갖다 건드리려다가 여군 대위가 또 보통 군인이겠어요? 여자라고 해서 함부로 무시 못 하잖아요. 대위인데 너 누구야? 헌병대 김일병이잖아요. 인물자식. 그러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대검을 들고 있다가 무슨 겁탈을 하려고 그랬던가 봐요. 아마 이게 또 이 맛이 가도 한참 나 같이 무슨 핵이야 뭐 네오반에 가면은 여군들이 뭐 삼사십 명씩 누워 있을 테니까 그거는 뭐, 뭐 저기 아무리 대검을 들고 있다 하더라도 에, 금방 잡힐 거 아니에요. 여군들도 훈련받은 애들인데 그 당시 우리 여군들은 병사들은 없었어요. 전부 다 하사 이상이었었어요. 그 사령부 내의 여군 부대는 대개 이제 타이핑하는 애들이 많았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장교들 비서 역할을 하는 그런 하사관. 그러는데 하사, 중사 그런 상사들이 누워있는데 몇십 명이 누워있는 데로 안 가고 얘가 어떻게 알았는지 글쎄 중대장, 여군 중대장실로 튀-, 튀어 들어간 거라. 근데 막상 가서 보니까 그 얼굴을 아는 그 대, 저 중대장이에요. 대위가, 여군 대위가. 그래가지고 이놈의 새끼 말이야, 헌병대 김일병 아니야? 너, 너 죽었어. 그러면서 하니까 후다닥 똑 튀어나온 거라. 그래가지고 얘가 글쎄 사, 부대 저기 뭐야 그, 그 철조망을 통과해가지고 탈영을 한 거예요. 대검을 들고. 그러니 사고가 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걸 몰랐는데 여군 부대에서 그 헌병대로 연락이 와가지고 그제서 헌병대에서 안 거예요. 그러니까 자다가 말고 난리가 난 거야. 우리 부대가. 우리 부대가 백오십오 명이었는데 헌병대가. 근데 그 헌병병과 공오공 병과는 한 구십 명 되고 나머지 육십 명이 비파라고 그래가지고 그 뭐 운전병도 있고 그 다음에 행정병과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무슨 뭐 다른 병과도 있었는데 백오십 명인데 이제 근무가 보통 야간에는 한 사십 명 정도 나간단 말이에요. 그럼 백십오 명이, 그리고 또 외박 가는 애들이 한 열대 명 있었고, 그러니까 한 백 명 정도가 글쎄 자다가 말고 다 일어나가지고 새벽, 새벽 두 시에 모두 기상 이래가지고 그 놈을 찾으려는 거예요. 부대 밖에 어디로 나가는 줄 알아. 깜깜한데 새벽 두 시에. 미치겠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 부, 부대 주변을 생, 배는 고파 죽겠는데 밤 새벽 두 시에 깜깜한데 그냥, 그냥 찾는 거야. 김일병, 김일병. 그게 사칠일 고지라고 있거든요. 그 지금 동백지구 바로 뒤에 높은 산이 있어요. 그게 사칠일 고지입니다. 그러는데 그 고지 꼭대기 가는지 가는지 옆으로 가는지 어떻게 알아. 잠깐 또 얘기할게요. 자, 그래서 김일병 체포작전을 나갔는데 대검을 들고 있으니까 혹시 또 그 이 자해를 할지 모르니까 또 조심 위험스럽고, 또 그놈이 미친 척하고 어 상병이고 뭐고 뭐 평소에 뭐 저 감정에 있었던 그 선배들, 이 선임병들, 뭐 후임병들 또 무조건 막 이렇게 쑤실지 몰라가지고 겁을 한편으로 겁나고 한편으로는 깜깜한데 배고파 죽겠고, 그 다음에 그 당시 통일화라고 있어요. 내가 이제 이미지를 지금 앞에다 실어놨는데 통일화가 지금 뭐 좋은 거래 새 거는 그렇지만 그냥 낡은 거예요. 낡은 거 막 물이 셀 정도로 하는데 이슬 이슬 빈지 그때가 십일월 달인가 그랬어요. 초겨울 비가 내리는데 그냥 논바닥에 동백지구 있는 데까지 사칠하나 고지를 넘어서 동백지구까지 막 우리가 찾으러 다녔어. 새벽 이제 낮이 날이 훤하게 일곱 시쯤 되니까 날이 훤해지더라고요. 그러는데 아무리 찾아도 어디 있는 줄 알아. 아, 환장하겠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우리 그 대대장, 그 지금 뭐 대대장 이름 얘기하긴 뭐하고요. 대대장은 얼마나 깐, 헌병대 대대장이니까 얼마나 깐깐하겠어요. 여군 중대장을 건드렸다는 소문을 듣고 더 그냥 머리가 화가 나가지고 이놈 새끼 밟아 죽이겠다고 오면 아주 그냥, 예, 그냥 자기가 그냥 사, 사살시켜버리겠다고 막, 어, 엄포를 내더라고요. 그리고 중대장은 또 외부 서울에 와서 자고 있었어. 그러다가 갑자기 또 새벽에서 내려와서 그 소식을 듣고 그러는데 헌병 백차를 타고 동백지구를 아무리 돌아도 땡기 있나. 그러는데 어느 날, 어느 날이 아니라 이제 그, 이 우리 병사 한 명이 배고프잖아요. 그 군인들은 뭐 저기 뭐 그 돌아서면 배고픈데 그 전날 뭐 여섯 시에 밥 먹고 새벽 일곱 시, 여덟 시가 되도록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들판을 헤맸으니까 맨몸으로 들판 돌아다니면 뭐래. 근데 사실 다시 이제 그 이 칼빈 소총 있었거든요. 총을 메고 하는데 총알도 주지도 않으면서 괜히 총, 총을 메고 그 들판을 돌아다니니까 막 동네 사람들이 노인네들이 막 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웬일이냐고 막 그러는데 여기 저기 뭐야 그 군인 한 명 못 봤느냐고 그러니까 못 봤다고 그래요. 못 봤다고. 하, 그래서 혹시 반대 방향으로 갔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안쪽으로 내려갔을지도 모르고. 그런데 거기에 이제 개가 가끔 가다가 어 그 저기 뭐야 그 이 초소 근무를 했었는데 그 부근에 초소가 하나 있었어요. 용인 그 지금은 없어졌는데 정신병원 있는데 그 부근에까지 이제 이 초소가 있어 가끔 드나들고 그랬는데 매일 근무는 안 하고 어쩌다가 이제 뭐 비상 걸렸을 때나 나가고 그랬었는데 그거를 보고 그쪽으로 간 것 같아가지고 거의 그 일대를 백 명이서 수색을 하러 돌아다닌 거예요. 그러는데 그놈 자식이 그때까지 사실은 큰 사고도 저지른 건 없어. 왜냐면은 그 무기 탈취라고 그러는데 이 대검도 무기잖아요. 무기 탈취 탈영이에요. 근데 여군 주, 중대장을 건드리진 않았고 그냥 야단 맞고 그냥 길, 질겁을 해가지고 도로 튀어나온 것밖에 없어. 그러는데 술을 처먹고 괜히 회까닥 도망간 거, 도망간 거예요. 근데 그게 자기 그 분노 조절을 못했는지 자기 그 헌병대는 빠따를 많다고 그랬잖아요. 기수 빠따가 있어요. 뭔가 하면은, 예, 내가 삼백십이 기인데 이비씨, 어, 그 처음에 갔을 때, 에, 이백팔십 기, 팔십일 기하가 제일 고참이었던 것 같아요. 내 기억에. 근데 팔십일 기가 한 대 때리면 팔십이 기가 또 한 대 때리는 거예요. 내후반에. 한 삼십 명 정도 있잖아요. 누워 있잖아요. 그러면 삼십 대를 딱 때려. 그러면 그 다음 기수가 또 한 대 때려. 그 다음 기수가 또 한 대 때려. 그러면 열 개 기수가 열 대씩 다 맞는 거예요. 한 대뿐 아니라 두 대, 세 대씩 때리면 이십 대, 삼십 대 맞는 거예요. 그날 저녁에. 근데 가장 쫄병이 제일 많이 맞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위에 기수 애들은 한 대씩 때리고서 그냥 내후반에 들어가서 자고, 또 그 다음 기수가 또 이제 한 대씩 때리고, 너들 똑바로 못해서 선배들이 이렇게 너들한테 왜 이렇게 괴로움을 당해야 되겠어? 내 궁둥이도 맞아야 되겠어? 이러면서 또 똑같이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수 빠따라는 게 얼마나 더럽고 아프고 그런 건지 모르지만 거기에 이제 감정을 에, 가졌던가 봐요, 얘가. 그래가지고 그 사건이 났는데 어느 날, 어, 저기 그 부대원 중에 한 명이 그 마을마다 집집마다 돌아다니는 장독에서 그 장독 뚜껑 있잖아요. 뚜껑이 이렇게 태가지고 턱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더래요. 그런데 아 하고 소름이 확 돋더래요. 왜냐하면 대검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판사판일 거 아니에요, 그놈이. 그래서 그 걔가 마침 헌병이 아니고 운전병이었었어요. 운전병 중에서도 고참이었었어요, 병장. 근데 그 병장이 그 일병, 어쨌든 헌병을 해도 일병 아니에요. 같은 부대 소속이겠지만. 야, 인마, 넌 나와. 내 지금 여기 저기 실탄 들어있어. 그러면서 칼빈총을 싹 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걔가 그 저기 항아리가 이렇게 사람까지 들어가는 큰 항아리가 빈, 빈 항아리인데 그 속에 들어가 있다가 이렇게 누가 오는가 보다가 그 뚜껑 놓는 소리가 탁 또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병장이 그걸 파악을 해가지고 총알도 없으면서 나오면 쏜다, 쏜다 이러니까 그냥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갑니다, 나갑니다 그러면서 칼 던져, 대검 던져, 마루에 마당에다 던져. 그래서 던지고서 양손 들고 나와 이래가지고 그 뭐 저 포복할 저기 뭐야 그 그 그 뭐지 끈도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총, 저, 총을 등에다 대고 앞으로 가. 이래서 대검을 주워가지고 지우 저기 뭐 그 병장의 주머니에다 집어넣고 움직이면 쏘고 반항하면 그냥 쏴버리라 그랬어. 중대장이 명령을 내렸어. 넌 죽어도 그 여기서 끝나는 거야. 그러면서 끌고 가가지고 이 백차 있는 데 가가지고 소대장한테 신 인계를 해가지고 드디어 잡았어요. 야, 그래가지고 그놈 자식이 우리 그 부대원들을 아주 그냥 최고로 힘들게 한 날이었었어요. 그러는데 헌병대잖아요. 근데 그 여성 여군부대 중대장한테 에, 사실은 사실은 여차여차해서 사건을 무마합시다 이래가지고 크게 문제화되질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걔를 한 달 동안 영창에다 그냥 사건 없이 영창에다 집어넣고 걔는 병과를 바꿔가지고 기리가이 한다 그러잖아요. 보병으로 만들어가지고 전방으로 내쫓았어. 걔 이름이 뭐, 뭔지 기억이 안 나. 그런 사건이 있었고, 또 내 후배가 하나가 그날 비 오는 날이었었어요. 근데 사격을 하고 마치고 왔는데 원래 사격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탄창, 탄, 실탄 껍데기 있잖아요. 그걸 탄, 탄피라고 그래요. 탄피. 탄피를 다 반납을 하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놈의 자식이 탄피를 평소에 하나 주머니 가지고 있다가 그날 실탄을 반납, 실탄을 쏘지를 않고 그거를 껍데기를 평소에 가지고 있던 거를 반납을 하고 실탄을 가지고 있다가 내무반에 와가지고 탁 자살해 버렸어요.
걔가 내 이름하고 비슷했었어. 어, 김수영이잖아요. 제가 김수웅이었었어요. 그래서 내가 사실 우리 형님 이름이 똑같았었거든. 그래서 내가 쫄병이랑 뭐 우리 형 이름이랑 같고 걔 부산애였는데, 어 내가 부산애가 좀 평소에 고생한다 그러면서 뭐, 뭐 특별히 뭐 고생하는 게 뭐 다 똑같이 군대생활. 그 피엑스 가가지고 이 빵 하나 사주고 카스테라 하나 사주고 사이다 한번 사준 적도 있어요. 야, 군대생활 착실히 해라. 그러니까 당시에는, 지금은 뭐 그 선배하고 후배하고 이렇게 짝을 지어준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당시에는 그런 것도 없었어. 그러는데 내가 일부러 어 사실은 모범 병사에다 착하게 생겼잖아요. 헌병대에서 가장 모범 병사 중에 하나였으니까. 그래서 걔를 데리고 가가지고 피엑스 가서, 야, 사실 내가 네가 이름이 나랑 같고 우리 형님 이름하고 똑같아서 내 특별히 너한테 애정이 간다. 어? 좀 힘들고 고달프더라도 잘 버텨라. 또 힘들더라도 순간 이 순간은 지나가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군대 삼 년 한번 버텨보자. 어? 이럴 때 예 선배님 감사합니다. 선배님이라고 안 그러지. 예 김상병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그 당시에 그렇게 다독다독 했는데 글쎄 어느 날 뭐 때문에 그렇게 죽었는지 몰라요. 나 사실 군대에서 저 병사가 죽어가지고 어, 또 저 제상 차리는 것도 처음 보고 가족들이 와가지고 막 우는 거 그거 참 못 봐주겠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일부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군대 십팔 개월 그냥 그냥 거꾸로 매달아놔도 국방부 시계는 돌아가니까 군대 생활 착실히 하십시오. 오십 년 선배가 <laughs> 얘기합니다. 들어주십시오. 대한민국 지켜주세요. 여러분이 지켜줌으로써 우리 민간인은 편안하게 잠을 자고 대한민국의 예, 국토방위가 여러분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군대생활 착실히 해주시고 이 부 기다려주세요. 요, 요, 구독, 구독, 구독 좀 눌러주세요.